원숭이 엉덩이 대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아니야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오 호랑이 멋있다 진짜 아니고 갔다야 이진님 아있게마 해라. 코끼리흙 코, 이리래 이리래 고릴라에요어떻 너무 귀엽다. 아이 귀여운 소인네. 감성이 연동이 나빠 이게. 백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눈난나 눈난나 신난다. 고문 꼬리 플래티도이고요 <laughs> 뽀뽀는게 아니야 만료하는게 좋아 우와 진짜네 세보. 나가 나가 시원하오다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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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야, 안하지만 나는 빨리 도망갈거야 도연이 뭐해? 아, 그만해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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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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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는 바나나 오, 너무 귀엽다 바나나 아니다니까 원숭이 빨니까 원숭이 언제 빨게? <목소리> 엄동이딸게리 저거 좀 봐봐, 귀엽지않니 귀여워요. 빠라 귀여워. 아니한이가 귀여워. 동현아, 내가 뚱뚱해. 포기리가 도... 뚱뚱해. 오, 오! 무슨 소리야? 기어령아도어링아 코끼리! 아기어 봐봐, 봐봐, 봐봐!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어이팅 기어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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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링어아기야아기아니아니 아뇨 아아 오늘 첫 방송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서울 대공원에서 진행할 건데요. 그리고 이번 시즌 3쑬도시0 1 쑬이 붙지 않게 다양한 곳들 많이 갈 테니까 곳을 갈 테니까요. 많이 되시고 구독 뭐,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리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더 고액 벌칙대 할게요. 이이기가다 없어 가호난호번역은 만남의 광장 시즌3 서울 대공원역입니다 내릴시문은 왼쪽입니다 레스터 이즈 서울 스테이션 대공원 미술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